안녕하세요. 전 세계의 부자가 되고 싶은 모든 여러분. 저는 부자 갱스터의 영원한 파트너입니다. 젊음과 성공 5편 지금 출발합니다. 칙칙폭폭 칙칙폭폭 푸푸. 오늘부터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곰처럼 무식해져라입니다. 제 7년 후배 중에서 공부와는 담을 쌓고 살던 친구가 있습니다. 물론 서울의 중위권 대학에 들어가서 겨우 졸업했습니다. 학점은 2.1에 토익은 봐본 적이 없는 친구죠. 지금 이 친구 미국의 아주 유명한 금융회사에 들어가 있습니다. 어떻게 들어갔을까요? 영어를 못하는데 인터뷰를 할 수 있을까요? 처음에 제 후배가 지원한 곳은 아주 작은 홍콩 법인 소재 자료 검색 회사였죠. 물론 한국에 처음 사업을 진출하니 직원을 뽑는데 우선 영어가 돼야 취업이 가능한 그런 곳이었고 면접 또한 전화로 본사에서 영어 면접을 통해서 최종 합격하는 그런 시스템이었는데 문제는 영어 회화를 잘 할 줄 모른다는 게 가장 큰 어려움이었죠. 이 후배가 어떻게 했냐면 자기 친구 중에서 영어를 가장 잘하는 친구를 옆에 붙여놓고 전화기 두 대를 프락치시켜서 전화 두 대가 다 들릴 수 있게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회사의 지원 동기부터 영업에 관련된 모든 예상 답안을 컨닝 페이퍼에 적어놓고 친구가 그에 맞는 답을 골라주고 읽었죠. 혹시 예상 문제와 다른 질문이 나오면 어떻게 대답할지도 모두 컨닝 페이퍼에 적어서 그렇게 실험을 보았습니다. 젊은 사람들 대부분은 뭐든 깊게 고민하지 않고 자신이 잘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 상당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후배의 경험담과 관련하여 말씀드려도 대부분이 따라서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알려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남과 다른 특별한 경쟁력은 남과 다른 특별한 시도에서 옵니다. 그게 뭐 아주 특별한 능력이나 재능을 원하는 것은 아닙니다. 목표가 정해지면 그 방법을 구체적으로 찾아 움직였다는 것이죠. 남들이 영어 인터뷰에 고민하고 있을 때 차라리 컨닝 페이퍼를 방 안 가득 써놓고 영어 인터뷰를 준비하는 것은 최소한 해결할 수 있는 답을 찾기 위해 스스로 움직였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렇게 그렇게 하다가 자신의 전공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금융권까지 취업을 할 수 있었죠. 제가 왜 이 후배의 이야기를 했는지 빨리 눈치채야 하죠. 20대가 가져봤자 뭘 가지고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닌가요? 이 후배가 지금 자신이 원하는 곳으로 잘 옮겨 다닐 수 있는 것은 바로 실행력입니다. 다른 이유는 없어요. 다른 사람들이 고민에만 빠져 있을 때 차라리 떨어지더라도 부딪히려고 움직인 것이죠. 영어만 잘하면 다 회사 생활을 잘할까요? 아닙니다. 영어가 필요한 조직도 영어는 일을 하기 위한 매개 수단일 뿐이지 본질은 아니거든요. 우선 몸으로 부딪힐 줄 알아야 합니다.
아마 지금 젊은 대학에 재학 중인 친구들 고민 중에 하나가 외국에 공부하러 나가거나 어학연수를 계획하고 있는 친구들 많을 겁니다. 남들이 하니까 나도 한다는 생각이죠. 그리고 갔다가 오면 더 내 상황이나 환경이 좋아질까에 대한 고민도 많이 하고 어학연수 다녀오면 좋은 직장에 취직하는 데 도움이 될까에 대한 고민도 많이 합니다. 고민이란 내 아내가 기쁘려면 내가 어떤 행동을 해야 할까? 내 아이들이 바르게 자라려면 나는 아빠로서 어떻게 해야 할까? 등 나와 다른 남이 연결될 문제에서만 고민하면 됩니다. 개인에 국한된 문제는 머리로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손발이 움직이는 것이 먼저죠. 아무것도 없는 초라한 20대가 이것저것 가려가면서 자신을 만들고 채우겠다는 아주 웃긴 생각은 다 때려치우세요. 뭐가 좋고 나쁜지도 모르면서 뭘 가려서 채우겠다는 건가요? 원래 20대는 쥐뿔도 없는 게 바로 20대의 정의입니다. 쥐뿔이 없기 때문에 받아들이고 움직이는 것에 가려서 한다는 자체와 고민이 그 전제 자체가 맞지 않는 소리라고 생각해봐야 하지 않을까요? 지금 20대는 기성세대들을 욕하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으려고 하죠. 그러니까 자기도 기성세대들처럼 편히 살고 싶다고 생각만 하는데 그게 기성세대들이 다 차지하고 있어서 자신들이 쉽게 차지할 게 없다는 소리거든요. 기성세대들이 쉽게 차지한 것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몇몇이 땅 부자 정도 된 것을 가지고 기성세대들이 다 가져갔다? 참 웃기는 소리죠. 그건 원래 내 것이 아닌데 왜 남의 것에 부러움과 질시만 가득한지 모르겠어요. 그런다고 그 부자들이 자신의 것을 내게 주지는 않거든요. 공부를 열심히 해도 내가 취업할 수 있을지 없을지도 불확실하다고들 합니다. 그런데 반대로 확실한 미래도 세상에 있었나요? 확실한 미래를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사실 아무것도 해보지 않은 사람일 가능성이 큽니다. 아무 것이라도 해보았다면 어떤 일이든 간에 엄청나게 많은 변수와 위험이 곳곳에 도사리고 있어서 세상에 확실한 것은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거든요. 매번 나는 무엇이 될까 하고 고민만 하는 사람들은 절대 확실한 미래를 못 가져옵니다. 대학 4년 내내 삶이란 무엇인가, 인생이란 무엇인가, 민주주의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많은 선배들이 고민했지만 그 누구도 그 문제에 대해서 정확한 답을 내어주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런 고민만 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나중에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바로 여러분입니다. 그냥 고민만 하다가 고민으로 끝나고 남는 것은 아무것도 없죠. 1990년대는 공무원 조도 안 했고 모두 대기업만 바라보았죠. 그리고 2000년대 이후에 대기업 대신 젊은 사람들은 공무원, 교사 등으로 눈을 돌렸죠.
좀 끔찍하지 않습니까? 이들과 경쟁한다는 자체와 이들과 같이 살면서 내게 안정적인 미래를 바란다는 것이요? 시대가 빨리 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가 뒤처진다고 생각해보지 않았나요? 외계인이 와서 시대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만드는 시대인데 그걸 못 쫓아간다는 자체가 웃긴 발상입니다. 20대는 원래 지극히 가진 것이 없이 초라한 것이 당연합니다. 모든 기회만 누가 주면 뭐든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세상이 돌아가는 톱니바퀴는 자신감만으로 맞물리기에는 역부족이죠. 그리고 실패하면 세상이 인재를 못 알아본다고 세상 탓을 합니다. 그리고 돈 없고 백 없고를 머릿속에 꽉 박아놓고 실력만 가지고 성공할 수 있는 시대가 아니라고 하죠. 정말 웃기는 개쓰레기 같은 철학이죠. 언제 실력은 있어 봤나요? 혹시 자신감이 실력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요? 이런 자신감은 세상에 여러분 선배들도 젊은 시절에 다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것은 실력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이건희 회장이 영어 못하면 물건을 외국에 팔지 못할까요? 그냥 통역 쓰면 됩니다. 직원 쓰면 되고요. 내가 영어를 잘하기 때문에 외국과 하는 일은 뭐든 다 잘할 수 있는 실력을 가지고 있다는 오만함을 버리세요. 그렇게 따지면 미국에서 아예 영어를 잘하니 사업하면 재벌이 될 수 있다는 논리와 무엇이 다른가요? 아무리 자신의 실패를 세상에 원망해도 세상은 여러분이 없어도 잘 돌아갑니다. 20대의 여러분은 여러분의 실패를 이 더러운 세상에 원망하고 욕해도 세상은 변함이 없습니다. 차라리 그런 나약하고 병신 같은 스스로에 대한 신세 타령 대신에 두 주먹을 불끈 쥐고 다시 뛰어도 여러분이 성공할 수 있을지 없을지 확신할 수 없습니다. 저는 아주 화려한 폼나는 30대를 살았지만 그런 화려하고 폼나는 30대는 거저오지 않습니다. 저는 지금 화려하고 폼나는 40대를 다시 살고 있지만 그런 화려하고 폼나는 40대는 거저오지 않습니다. 20대에 죽기 살기로 한번 세상과 맞짱 떠보겠다는 그런 각오로 세상을 살지 않는다면 여러분이 부러워하는 30대는 절대 오지 않을 것이고 30대에는 정말 다시 이 세월을 한 번 더 해보라고 하면 차라리 지옥에 가지 다시는 못하겠다는 생각이 들지 않는다면 여러분에게 남들과 다른 멋진 40대를 기대한다는 것은 너무나 큰 욕심입니다. 치열하게 사셨다고요? 어떻게요? 아마 머릿속에서만 치열하게 사시고 계시지 않으신가요? 답도 없는 질문으로 스스로를 괴롭히고 있지 않을까요?
20대의 여러분은 지금 너무나 가진 것이 많아서 다 잃을까봐 고민이라서 이리저리 재고 고민만 하고 계신가요? 스스로가 말이죠. 스스로가 세상을 바꿀 만한 힘을 가지기 전에 하는 고민은 다 쓰레기고 잡념일 뿐입니다. 그리고 이런 고민들은 점점 여러분을 더 초라하게 만들죠. 이걸 하면 성공할까? 이걸 하면 내가 남들에게 인정받을까? 실패하면 어떡하지? 그만하세요. 누구에게 확실하고 보장받은 미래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보다 인생을 2배, 3배 더 많이 살아온 선배들도 그런 미래를 한 번도 보장받고 살지는 않았습니다. 고민이 무엇이건 먼저 움직이세요. 바로 그게 확실한 시작입니다. 오늘의 젊음과 성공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